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텃밭입니다. 이거 이제 텃밭은 게으른 농부인데, 요거는 지난 4월 30날 요거 지금 지인한테 옥수수 모종 두 판을 좀 사다가 심어드릴 일이 있어서 나온 김에 이제 고추 몇 개씩 이제 필요한 거, 저는 텃밭에 심을 거라 몇 개씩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이제 파종도 한 개 있어서 없는 것만 몇 개씩 살 거예요. 여기 지금 모종 판매상에 왔는데요. 아주 골고루 이렇게 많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고추 심는 방법, 이제 고추를 이제 이렇게 좀 냉해 입지 않게 심는 방법이라든가, 요거 이제 고추 심고 나서 고추대 요거 지금 하는 거, 요것도 또 새로운 걸 개발했어요, 맥가이버가.
만들려고 내가 그러는데 이거는 이거 이런 거 이것저것 안 하려면 철판, 두꺼운 철판 있으면은 그게 좋은데 없으니까는 이걸 반듯하게 이렇게 된 걸 철판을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철판이 어디 있었는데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파이프를 잘라내고 두꺼운 철판으로 용접을 해가지고 이 고추 지주대 위에다가 놓고서는 손으로 턱턱 쳐서 이게 지금 만들려고 하는데, 철판이 없어서 요 파이프 이렇게 이제 눌러진 거 요거를 잘라가지고 요거를 대서 용접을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더 저기 한 데는 잘라주고 이렇게 이제 싹 고기가 날카로운 데는 갈아줍니다. 그라인더로 갈아주고요. 이렇게. 요거 사실은 안 자를 건데 제가 자르라 그래서 이만큼 자른 건데 나중에 이제 보시면 요거 다시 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추대에다 대서 이렇게 박아가지고 이제 눌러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이제 맞춰보고 이제 요거 그 쪼가리 자른 걸 대고 용접을 합니다. 먼저 용접할 땐 이 얼굴에 쓰는 마스크를 안 쓰고 해서 화상을 입었어요. 그래서 이거 꼭 쓰고 해야 되는데 친구 선배가 빌려가 가지고 없어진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걸 찾아와서 지금 이렇게 이제 다 됐어요. 용접한 거 뜨거우니까 얼른 하려고 지금 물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빼죽했던 면을 이제 다시 그라인더로 싹 갈아줍니다. 저는 이제 이거 어떻게 할 건지는 몰랐는데 다 하고 난 거를 보고 나서 알았어요. 그래서 뺑 둘러서 용접을 이렇게 해서 싹 모서리를 다 갈아줘요. 이렇게 쓰기 좋게 이제 다치지 않게 싹 갈아줍니다. 아주 꼼꼼히 박사라 아주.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고기도 집어넣어서
이렇게.
됐네.
근데 이게 무게가 없어.
됐어. 응?
무게가 없다고. 일단은 내 생각대로 해야 되는 거야, 당신.
이렇게 하면 뽑히지 않고 이게 뽑히지가 않네. 그럼 이 정도 하면 쉽게 고추대 박기. 응? 망치. 조금 길어도 되는 거였구나. 나는 이거를 이렇게 빼고 망치로 박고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길어도 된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그러면 이게 무거워도 잘 박히잖아.
응. 응.
이게 내 생각.
제가 너무 길다고 자르라고 훈수두다가 지금 다시 합니다. 되나 봐봐. 되네. 그렇고 옆으로 그렇게
이제 중력에 의해서 이게 지금 이제 좀 무거워야 되니까 이걸 다시 이어서 그런 무게로 인해서 이렇게 두드릴 때 잘 되게 이제 다시 용접해서 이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한 번 일 끝날 거를 제가 옆에서 괜히 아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용접했습니다.
된 거네 이제.
용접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길게 뒤집어서도 쓰고 앞으로도 쓰고.
그렇죠.
다시 용접은 해서 이제 모양은 없지만 다 만들어진 거 시범 보여드립니다.
잘 들어가잖아.
응? 한 번씩은
잘 들어가잖아. 힘 안 줘도.
힘 안 줘도 그냥 어디 내가 한번 해볼게.
응, 괜찮아. 당신에서.
이거 딱, 아우, 딱이다. 응?
그러면, 됐어. <laughs> 잠깐만.
아우 씨, 너무 이게 너무, 야, 그냥 막 박히네.
나중에 빼기 힘든 거야.
어휴, 오케바리, 오케바리.
그럼 이렇게 하면 쉽잖아. 그냥 쭉 가면서 이거 갖고 다니면서.
이거 안 뽑히게 생겼네. 됐어. 아유, 봐봐. <laughs> 그렇게, 아니.
<laughs>
<laughs> 저 뒤쪽으로 한번 해봐.
어디
<laughs> 응, 그렇게.
이렇게 해도 돼.
근데, 아, 그렇게 해도 되고, 양쪽으로.
응, 그렇게 양쪽 이렇게.
딱이네. 망치 필요 없는 거 아빠가 지금 만든 거야. 기똥차 일로 와봐봐.
이거는 고추대를 떼고 쓰는 거고,
응, 이렇게 고추대 할 때 쓰고, 응,
예를 들어서 25mm 파이프 같은 거 쓸 때는 48mm 갖고 하면 돼.
응, 48mm로 하면 딱 되고.
그건 그냥 고추대 쉽게 바뀌잖아.
너 한번 해봐봐.
이거 그래서 아빠 이거 하신다고 하시는 거구나.
그 때가.
그래, 그거가 해라고.
이것도 생각날 때 해야 되는 거지.
야, 응, 여기저기.
해봐봐.
야, 망치보다 이거 헐났지?
그래, 힘줄 것도 없어. 그냥 이렇게 슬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힘줄 것도 없이 그냥 한 번만 툭툭 하면, 툭툭 하면 되네. 응?
잘 만드셨네.
여기처럼 이거 뚜껑을 막아야지, 이게.
이게 무게 더 나가라고 짧은 거를 이렇게 인 거야.
바꾸선,
여기 요만치면. 처음에 요렇게 한 걸 나는 길다 그랬지.
이게 요만큼을 생기니까 무게 더 붙어서 그거다 다시 붙인 거야.
그러니까 22mm는 이렇게 해도 22mm까지는 할 수 있다 이거 아니야.
아니요.
어우, 잘 박히네.
잘 바뀌었잖아요. 이거까지. 근데 48짜리로 해야 되는.
이제 지주대 박는 것도 만들어 놨고요. 이제 요거 나노 C랑 나노 S를 가지고 모종 소독을 해서 지금 심을 겁니다.
나누시?
한번 흔든 거야?
아니, 한 방울.
그냥
아, 안 되는데, 안 돼도 돼.
안 들어도 신근물이 안 생기는 거야?
안 흔들어도 돼. 응.
딱 맞췄지?
응.
봐봐. 안 뜰 거야?
아까는 이제 나노 S 이제 유황이고요. 요거는 나노 C 구리 나노와 한 거를 500배로 타가지고 요거 1리터에 500배는 1cc, 1cc인데 조금은 요거 더 넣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넣고 물도 더 붓습니다. 2리터 붓고 한 5cc씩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를 해주면 살균, 살충 효과까지 다 있어가지고 하고요. 지금 이렇게 고추 5개, 고추는 5개, 근데 한 개 더 줘가지고 5개, 6개, 청양고추랑 그냥 고추, 그리고 도마도 3개, 가지 3개, 그리고 명이나물 5개, 이렇게 사왔습니다. 요거를 이제 소독을 해서 일단 요거 1차 요걸 심을 거예요. 이제 고추부터 요거 이제 소독을 해줄 건데요. 이제 가위도 소독을 한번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프로그에서 빼서 뿌리 상태를 봅니다. 이제 뿌리 상태가 엉켜 있으면 요거 손으로도 좀 따줘도 되고 가위로 요렇게 따줘 가지고 요거를 저기 이거를 살짝 이렇게 해주면서 살짝 이렇게 좀 눌러줘 가지고 스트레스를 조금 줘요. 그러면 뿌리가 빨리 발근이 됩니다. 그리고 요 나노 C랑 이렇게 나노 C를 해주면 발근도 빨리 돼요. 그리고 소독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지금 침지를 시켜줍니다. 침지를 시켜서 좀 놨다가 이제 전부 한 30분 정도 뒀다가 할 거고요. 이건 도마도입니다. 요거 도마도는 뿌리가 뻗지를 않아서 많이 엉켜 있질 않으니까 그냥 요렇게 담궈서 이렇게 하고요. 가지도 이렇게 조금씩 뿌리가 조금 많은 것만 이렇게 띄워주고 이제 손으로도 해주고 가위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심어줘요. 조금 만져줘 가지고 스트레스를 주고 이제 일단 포트에 담아서 이렇게 요 물에 이제 담갔다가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담갔다 이렇게 빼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도 여기 이제 물에다가 이제 더 담근 거예요. 고추 11개 합해서 이제 가지 이랬는데 저희는 요 도마도 3개, 가지 3개만 가지면 1년 동안 아주 실컷 먹습니다. 그리고 요거 도마도는 요거 삽목을 좀 해볼 거예요. 요거 흑도마도는 하나에 2,000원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삽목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곁가지 나올 때마다 삽목 좀 해볼 거고, 요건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는 이제 강원도 지방이나 이렇게 바람이 선들선들하는 곳에서 되는 건데 지금 요 나무 밑에 심어 볼 거고요. 이제 요거 이제 배 앞에서 흙이랑 거름이랑 이제 가축분 탭이랑 요거 코코넛 피트를 해서 요거 한 거고요. 심을 때는 이렇게 깊이 박히지 않게 하고요. 요 화분 흙은 배수가 조금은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 흙이 요런 배합토가 없으신 분들은 상토에 심어도 되는데, 상토에 심으면 너무 잘 말라 가지고 이렇게 좀 흙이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흙하고, 그리고 유박은 이제 나중에 줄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이렇게 하나씩 심어봤는데 잘 됐어요.
이쪽에 한 개는 이제 빈자리는 오이 심어줄 거고, 그리고 요건 나노시 아까 나노에스랑 침지시켰던 그 물 요거로 하면 요게 이제 살균 흙, 살균 소독은 요렇게 해줍니다. 요거로 해서 싹 한번 부어주고요. 나중에 한번 더 주고, 요건 물이 노랗죠? 요거는 송화가루, 빗물 받은 물을 이렇게 이제 화분에는 비가 얼마큼 올지 모르니까 화분에는 물을 흠뻑 줍니다. 밑에까지 이제 다 되게 이렇게 조루꼭지로 해가지고 아주 그냥 호스로 주면 이게 물이 파이니까 조루꼭지로 주고요. 요거 이제 요건 작년에 만든 거, 요것도 배관 호스로 이렇게 삐죽하게 잘라가지고 V자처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면 아주 군역이 잘 나요. 그래서 이제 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군역을 파고 이제 군역에다 이렇게 놓줘요. 요거 이제 청양고추 5개, 그냥 고추 5개인데 한 개 더 줘서 6개, 11개고 이렇게 요 군역을 놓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놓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심는데, 심고 난 뒤에는 너무 이렇게 아주 눌러주지 마시고 요 군역에만 놓아서 흙만 살짝 덮어주시고, 저는 여기다가 이제 코코넛 피트로 위에다가 덮어줄 겁니다. 그냥 흙으로 덮어주면 풀이 엄청 많이 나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4개에 하나씩 지지를 세워줄 건데요. 여기는 오이 심을 이 48mm 파이프가 있기 때문에 이제 힘을 많이 받아서 원래 5개 그냥 해도 되는데 4개에 하나씩 이렇게 이제 해줄 거고,
이게 코코넛 피트, 이게 싹 풀나지 말라고 요걸 흙으로 얹어주면 여기서 풀이 엄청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제 코코넛 피트하고 상토가 섞어진 건데 요건 쪄진 거라 저기 풀이 안 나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싹 이렇게 엉치 풀도 안 나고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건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비가 안 올 것 같으면 물을 주지만 지금은 오늘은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안이 이미 축축해져서 물을 안 줘도 지금 요거를 물을 나노 C랑 유황에 유황 500배 타가지고 침지시켰던 거라 요거도 이제 질퍽하기 때문에 안 해줘도 됩니다. 이제 요것도 맞아. 요거는 이제 그냥 고추, 이거 큰 게 청양고추 이렇습니다.
요거 이제 심는 방법은 너무 깊이 뚫지 말고요. 그 포트 그거만큼 그거 높이보다 살짝 더 이렇게 해주면 되고, 요 위에는 이 코코넛 피트로 해서 꼭꼭 눌러줍니다.
다 쓰고 난 뒤에는 요거 탁탁 털어줘서 여기 이제 싹 빠지게.
그리고 비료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싹 이렇게 해서 잘라놔서 요거 이렇게 빼죽하게 잘라놨죠. 그리고 막걸리병이나
요거 이제 막걸리 페트병이나 그냥 음료 페트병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비료 줄 때 위에다 주고 푹 찌르면은 아주 좋아요.
배관, PVC 배관을 이렇게 잘라서 하면 아주 좋아요. 이제부터 아까 요거 만든 거 고추대 뽑는 거 요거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잘 보일랜가 모르겠네. 이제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에 하나씩 꽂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요거 오이망 요게 있어서 여기는 하나는 요까지 갈 거고, 하나, 둘, 셋, 네 개 보이시나? 여기를 이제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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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치면 아주 탄탄해요. 요게 여기를 용접을 해서 막아서 요로도 쓸 수 있고, 이제 요거는 이제 무게 좀 더 나가라고 아까 잘랐다가 다시 용접을 더 한 거고요. 이 무게 때문에 눌러주면 망치로 하면 저게 휘고 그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중력에 의해서 하는 거라 아주 좋습니다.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걸 박으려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주 이게 그냥 아주 탄탄하죠. 아주 어우 뽑히지도 않아요. 이렇게 그리고 고추 심는 거 개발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까지 이제 고추 심기 없고 이제 끝내기는 조금 더 큰 뒤에 하겠습니다.
이거 달팽이가 벌써 이렇게 탑니다. 이거. 이제 비가 오고 습해지니까 벌써 집달팽이가 이렇게 돈마도 위에 탔어요. 요거 이제 논으로 그냥 던져버렸고요. 지금 요거 이제 지주대도 아예 다 뿌리가 다 활착되고 난 뒤에 하면 뿌리 건드려지니까 몸살할까봐 미리 지주대도 이렇게 세워줍니다. 이제 끝 매주는 거는 천천히 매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해주고, 그리고 지금 비가 이제 오고 있어 가지고요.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용접해서 아주 요거 용접해 놓은 거 가지고 아주 훌륭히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요런 것도 한번 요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서 써보시고요. 요 화분에도 지주대를 하나씩 미리 다 꼽아줍니다. 요 뿌리 활짝 나중에 다 하고 난 뒤에 하면 암만 해도 뿌리가 끊어지니까 몸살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이제 꼽아주고 이제
요 이제 조금 뿌리가 돌고 난 뒤에 유박을 조금 이제 얹어 줄 거예요. 요거는 오이 심을 거. 그리고 요건 이제 빗물, 송화가루 빗물이에요. 그리고 지금 요거 빗물보다 좋은 게 없더라고요. 암만 물을 많이 줘도 비 한 번 온 거하고는 차이가 엄청 커요. 요건 심어놓은 모습이고, 제가 올해는 조금 요거 5월 4일 심은 건데 조금 일찍 심지 않았나 심어요. 올해는 냉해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한 5월 한 10일경 돼야지 오이랑 뭐랑 심었는데 올해는 조금 부지런을 떨었는데 어쩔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화분의 거랑 해서 이제 비교해서 자란 모습 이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